다른 사람에게 이득 본다라는 달이 있어요. 이거는 유월달 누군가에게 내가 얻어먹는 이 먹을 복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걸 많이 얻어 드실 것 같아요. 유월에 지인들을 부지런히 많이 <laughs> 만나고 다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 이번 시간에는 말띠 월별 운세 부탁드릴게요.
네. 음, 말띠분들. 말띠분들은 이십사 년도 이별수가 가장 많이 든 띠 중에 한 분들이세요. 가정적으로 연인관계, 사랑관계, 다양하게 내가 이별을 겪는다라고 나오거든요. 슬픈 해가 되지 않을까, 외로운 해가 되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조심해야 되는 달이라고 해야 될지, 이별수가 강하게 나타나는 달이라고 해야 될지 조심스럽지만 말씀드릴게요. 오월달, 유월달, 그리고 십일월달 이렇게 이별수, 가정에 문제가 일어난다, 연인관계에서 문제가 일어나는 달이다라고 보면 돼요. 이분들 같은 경우 평상시 고집스럽게 내 할 말만 한다, 상대방의 말은 들어주긴 하지만 내 할 말만 하다 보면 버림받기 쉽겠다라고 말씀드려요. 버림받고 싶지 않거나 내가 버리고 싶지 않다면 내가 하고자 하는 말만 하지 말고 상대방을 말에 귀를 기울여서 들어주셨으면 좋겠다. 나쁜 것만 말씀드려서 속상할 수 있는데 좋은 달을 말씀드리자면 다른 사람에게 이득 본다라는 달이 있어요. 이거는 유월달 누군가에게 내가 얻어먹는 이 먹을 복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걸 많이 얻어 드실 것 같아요. 유월에 지인들을 부지런히 많이 <laughs> 만나고 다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받았던 스트레스, 그동안 받았던 스트레스 날릴 수 있게 말띠분들에게 좋은 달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말띠분들 이십 대 분들 있으세요. 스물세 살, 이십사 년도에 이분들 같은 경우는 시험 운 좋은 달이 있으세요. 유월달, 칠월달 준비하는 게 있으시다면 유월, 칠월도 좋지만 가을 이후로 보는 시험도 좋다라는 거. 이렇게 네 개의 달이 나오는데 말띠분들, 스물세 살 먹은 말띠분들 열심히 준비하셔가지고 좋은 성과 이루시길 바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십구 세, 아홉 수까지 겹쳐요. 아홉 수에 내 가정 깨지 마시고 편안하게 가정을 갖고 나가셨으면 좋겠어. 여태 내 배우자 자리가 마음에 안 드셨어도 내 배우자 한 번 더 돌아보고 돌아봐서 가정 깨지 마시고 꾸준하게 오랫동안 백년 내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또 건강적인 부분으로 걱정해야 되는 나이가 있으세요. 말띠분들 중에.
연세가 있으셔서 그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 팔십삼 세 말띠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는 암, 암에 걸려서 병원 생활을 하겠다라고 하거든요. 조심해야 되는 달이 없어요. 왜? 나이도 있으시지만 회복하기도 힘드시기 때문에 하루라도 뭔가 내 몸에 증상이 나타난다. 그럼 자녀들을 통해서 아니면 내가 스스로라도 병원을 찾아가셨으면 좋겠다. 건강검진 꼭 반드시 가세요. 아, 싫어. 전체적인 말띠분들 총운을 보자면 입을 수 있지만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 이별 또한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고 되새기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